안녕하세요. 아, 오늘은 어, 오른손, 오른손 아르페지오로 노래 반주를 어떻게 할 수 있나 그거를 먼저 가르쳐 드릴 건데요. 일단은 보통 노래가 보면 뭐 사분의 삼 박자, 사분의 사 박자 뭐 이런 노래들이 있는데 사분의 사 박자 기본 아르페지오부터 먼저 가르쳐 드릴게요. 음, 줄 번호를 지금 얘기하는 건 얘기하는 거거든요. 외워두시면 좋, 좋을 겁니다. 사, 삼, 이, 삼, 일, 삼, 이, 삼. 근데 사는 오가 될 수도 있고 육이 될 수도 있어요. 그건 왜 그러냐면 이 코드의 구성음이 어떤 음이냐에 따라 갖고 이런 식으로 오 번이 될 수 있고 또 이제 사 번, 그 다음에 육 번이 될 수도 있어요. 그리고 사, 오, 육 번 줄은 P, 엄지로 다 연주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일 번 줄은 A, 이 번 줄은 M, 삼 번 줄은 I로 연주를 하시면 돼요. 제가 한번 해볼게요. 사, 삼, 이, 삼, 사, 삼, 이, 삼, 일, 삼, 이, 삼이 돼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사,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사, 삼, 이, 삼, 삼, 이, 삼. 이게 그러니까 사분의 사 박자가 되죠. 이런 식으로요. 가장 뭐 일단은 편하게 할 수 있는 게 뭐 사분의 이 박자도 되고 이런 동요 같은 거 연습, 뭐 동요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음, 이런 식으로요. 보시면은 만약에 C 코드가 될 때 같은 경우는 보통 구성음이 여기 보시면 구성음이 C가 됩니다. 여기 C에서 도가 되니까 오 번이 되겠고 지 세븐 같은 경우는 여기가 되고 육 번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오, 삼, 이, 삼. 그러니까 만약에 치게 됐을 때 오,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육, 삼, 이, 삼, 일, 삼, 이, 삼 이런 식으로 되겠죠. 다시 한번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오 번, 사 번, 오 번, 육 번은 엄지가 되고요. 나머지는 일 번 줄은 A, 이 손가락, 약손가락, 그리고 이 번 줄은 이 손가락이 되고요. 삼 번 줄은 이 손가락이 돼서 고정이 돼, 이렇게 미리 준비가 된 상태에서 연습을 하시면 좋아요. 보시면 이런 식으로요. 보통 뭐, 뭐, 음, 음, 이렇게 보면은 이제 뭐 어떤 웬만한 가요 사분의 사 박자 노래는 이 발라드 같은 경우는 이 노래가 이 아르페지오 사분의 사 박자 이 주법으로 거의 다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하나 가르쳐 드릴 거는 이제 슬로우 락이라 그래 갖고 짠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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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쿵짜짜 짠짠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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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할 때 보면은 마찬가지로 오, 삼, 이, 일, 이, 삼이 돼요.
천천히 해볼게요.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오가 될 수도 있고 사가 될 수도 있고 육이 될 수도 있겠죠. 이것도 처음에 이제 기타, 제가 아주 어렸을 때 기타 처음에 시작할 때 배웠던 노래가 양희은 씨의 그런 제목을 잘 모르겠는데, 아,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 이루어질 수 없는 사랑이라는 노래를 배웠는데요. 그 주법이 슬로우 락 주법입니다. 이렇게 되겠죠. 그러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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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도 있고 뭐 또 노래가 되게 많아요. 의외로 슬로우 락 주법이 난다. 그, 그 노래 뭐더라? 만약에 이제 따라라란 딴따라란 이런 노래도 이게 슬로우 락 주법이 되겠죠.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다시 한번 해드릴게요. 그죠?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됐을 때 이게 아무래도 그러니까 사, 슬로우 락 주법이죠. 잇단음표, 팔분음표, 세 잇단음표가 이렇게 네 개씩 나오는 이제 그런 악보들을 보통 많이, 의외로 되게 많아요. 노래가 뭐 그 이런 노래 있죠. 그 이문세 노래, 이런 노래도 슬로우 락 주법이 되고, 요새 가요들 중에서도 되게 이런 주법을 많이 쓰는데요. 제가 저 이제 나중에 이 오른손 주법에 대한 중요성을 나중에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건데, 반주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노래의 느낌이 완전히 달라져요. 그 이제 이거를 첫, 이제 하나, 이건 지금 하는 건 가장 기본적인 주법이에요. 다시 한번 얘기했지만 사분의 사 박자, 그리고 슬로우 락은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왈츠라는 주법이 있어요. 왈츠. 쿵짜짜 쿵짜짜 뜸북뜸, 이것도 왈츠가 되겠고요. 뭐 낮에 놀다 두고 뭐 이런 노래도 되고, 또 엄마가 섬 그늘에, 이것도 왈츠 주법이 돼요. 쿵짜짜 쿵짜짜 사분의 삼 박자도 되고 팔분의 육 박자도 다 되겠죠. 이런 리듬이. 이거 할 때는 보면은 엄지는 마찬가지로 사 번, 오 번, 육 번은 거기 코드에 따라 다르고요. 아이엠에이를 일, 이, 삼 번에 또 동시에 치, 치는 연습을 하고, 그래서 쿵짜짜 쿵짜짜, 이게 왈츠 주법이 돼요. 강양약 강양 뭐냐면 음, 이런 식으로 돼서 왈츠, 쿵짜짜. 의외로 왈츠도 되게 동요뿐만 아니라 되게 많이 사용이 돼요. 그러니까 뭐 모닥불, 옛날 노래죠. 뭐 저희 어렸을 때 캠프파이어 같은 데 가서 뭐 빠질 수 없는 그런 노래인데 그것도 왈츠 주법이 되고요. 의외로 되게 왈츠 주법도 되게 많습니다. 오늘 지금 배운 거, 오늘 가장 기본적인 거 한번 복습할게요. 사분의 사 박자는 오, 삼, 이, 삼, 일, 삼, 이, 삼이 되겠죠. 그리고 그 뭐 저기 슬로우 락은 오, 삼, 이, 일, 이, 삼, 오, 삼, 이, 일, 이, 삼. 만약에 사분의 삼 박자를 왈츠 말고 다른 주법으로 한다 그랬을 때 어떻게 되냐면 오, 삼, 이, 삼, 일, 삼이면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런 식으로요. 오늘은 일단 여기까지 알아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제 라스게아도라는 그런 화려한 주법으로 이제 어떻게 노래의 반주에 활용될 수 있는 걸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원한 사랑 세상 어디에도 없는 걸 알면서도 자꾸만 믿고 싶어져. 스쳐가는 노랫말이 우리 이야기로 들려. 너와 만든 추억에 사로잡히곤 해.